그저 농사에 진심이었을 뿐인데
ちっちゃい掘り起こし。
왕국을 집어삼키려는 마왕군 녀석을 때려잡고 세상을 멸망시키려는 사령에게 인류를 구해내는 남자.
エス ランクのフォレストドラゴン。
베테랑 모험가들조차 오줌 찌르며 도망가는 포레스트 드래곤을
高速草刈り野菜バージョン。
고작 당근 하나로 물리친 이 남자의 이름은 알웨이. 틈만 나면 연애질이나 끄적거리는 범부 녀석들과는 다르게
土いじりコンプリートレベルじゅう。
自然を愛する者へと進化。世界から寵愛を受ける。
농사를 너무나 사랑한 나머지 신의 축복까지 받아버린 그야말로 먼치킨 농부였는데,
あ、そんなことよりこれ王都の位置に納品に行かなきゃ。
그리고 그날도 어김없이 자식처럼 키운 농작물을 왕도에 배달하던 어느 날,
離してよ。離しなさい。
대낮에 대놓고 벌어지는 납치 현장을 발견. 뻔하고 쿨하고 섹시하게 여성분을 구해준 뒤에 깔끔한 업어치기 한 푼으로 손쉽게 마무리. 하지만 여기서 문제는
君のおかげで助かったよ。
え？あ、
구해준 여성의 정체가 다름 아닌 이 나라의 왕녀라는 것.
アルくん、それでね、アルくんにお願いがあるの。王室に仕えてみない？
납치범 녀석의 전투력은 고작 오백 다리 육만 오천인 남쪽에 그저 날파리보다 못한 존재였지만,
えっと普通一般人はごじゅう、冒険者でもひゃくさんじゅう、騎士隊長でやっとろっぴゃく、伝説の勇者せんだからね。
알고 보니 나름 한가득하는 녀석을 너무나 손쉽게 제압해낸 덕분에 공주님의 스카우트 제의를 받아버린 것이었는데,
せんでも嫌です。
하지만 남자는 태생부터 농부인 남자. 인생 역전의 기회를 무회전 프리킥 마냥 뻥하고 차버리고 그대로 빤스런 쳐버리죠.
ああ、危なかったな。王宮使いなんてとんでもない話だ。
그렇게 다시금 일상으로 돌아와 안도의 한숨을 내쉬는 것도 잠시.
何、魔物の群れがここメイギスに押し寄せておるだと。
곧바로 이들에게 들려오는 충격적인 소식.
はい、その様子を見た者はヘルゾーンの再来と。
ヘルゾーン、地獄の新攻撃。
그건 바로 평화협정을 맺었던 마물 녀석들이 뒤통수를 쳐버리고 다시금 습격을 감행해오고 있답니다.
バカな、そんなはずはない。
용사조차 자연산 현재 이대로 가던 녀석들에게 나라가 멸망하는 건 불보듯 뻔한 상황.
今回の首謀者は旧魔王軍戦闘部隊だいいち軍隊長ロミオ・バンデット。
何、奴は和平協定を持ちかけた張本人だぞ。
だからこそですよ。最初から和平を結ぶ気などなかったのでしょう。
그렇게 공주님과 국왕님은 참모 세이실의 조언에 따라 어쩔 수 없이 나라를 버리고 피신길에 오르게 되는데,
セイシル、この道で合っているのか。
いえ、ここが目的地です。
하지만 문제는 사실 이 세실의 정체가 바로 인간의 모습으로 정체를 숨기고 있던 마왕군의 간부였던 사실이었죠.
消えろ悪魔！
본크레 마냥 변신이 가능한 녀석의 목적은 자신이 국왕을 대신하는 것.
死ね！
我が身を守れ。
거기에 왕족만 사용할 수 있는 방어 마법을 펼쳐 서둘러 녀석을 막아서는 국왕과 공주님이었지만
この程度だったら俺一人で十分だったな。
그렇게 결국 녀석의 압도적인 힘 앞에 이들이 위기에 처해버린 그 순간
地中掘り起こし天地返し。
거래처가 없어지는 걸 막기 위해 나타난 남주 등장.
貴様何者だ。
農民だ。
아무리 녀석이 각성을 해 몇천 대의 공격력을 갖고 있다 하더라도 주 백이십 시간의 농사일로 다져진 남주의 주먹 감자 앞에선 한낱 미물에 불과할 뿐이었죠.
アル君のおかげで助かったわ。
그렇게 얼떨결에 나라를 구한 영웅으로 등극해버린 남주.
ところであるとな、どうだろう、一つ提案があるのだが。
그리고 역시나 그런 남주를 놓치기 싫었던 국왕님은 원하는 거 다 들어줄 테니 왕국을 위해서 일해주지 않겠냐 부탁하지만
い、いや、俺はただの農民なので。
그저 비료 뿌리는 것 말곤 관심 밖에 있던 남주였기에 아주 가끔씩만 도와주는 걸로 합의하고 대신 왕국 뒤뜰에 있는 일만 평의 땅을 하사받는 것처럼 상황은 종결되죠.
俺地じゃねえか。
아, 물론 땅이라고 했지 농사짓는 땅이라고는 안 했다고.
ここが複数あるギルドの一つ、冒険者ギルドだよ。
그렇게 있는 놈들이 다 하다고 공주님의 세치어에 당해버려 결국 모험가 등록을 하러 가는 남주.
この髪飾りは偽証魔法の効果があるから他の人にはバレないよ。
그리고 길드로 들어가자 카와이한 미소로 맞이해주는 접선 누님 헬렌의 안내를 받으며 되도록이면 남들의 눈에 띄지 않게 조용히 마치려고 했지만
お、お前も来たのか。
君だね。 S ランクのフォレストドラゴンを一撃で倒したのは。
あいつが。
이런 시 하필 남주가 드래곤을 잡는 걸 목격한 모험가 놈들이 호들갑을 떨어대시는 바람에 원찮은 유명인사가 되어버리고 말았으니
アルッチ、この国のために一緒に魔物と戦おうね。
あ、いや、俺は農民として生きていくって決めてるんですけど。
그러자 원래도 친절했지만 더욱더 친절해진 접선 누나 헬렌.
それじゃあ、はい、これ。
옆 동네 거지보다 못한 초라한 남주를 위해 마력이 깃든 로브를 선물로 건네주었으니
あの、もしもし。
그렇게 선물도 받았겠다 마을 밖으로 나와 조금 뭔가의 필수 퀘스트인 약초 수집을 하고 있던 도중
フルパワースイング。
삼 대 천팔백은 질 것 같은 암컷 오크에게 덮쳐질 뻔한 걸 빡빡이 아저씨 덕분에 간신히 벗어난 그 순간,
なんだ
먼치킨인 남주조차 오금을 지르게 만드는 초월적인 존재 사령 우로보로스가 등장하죠.
俺たちに気づいてないのか。せめてステータスだけでも。
인간계 최강인 남주조차 비교조차 안되는 압도적인 스탯. 국가 멸망권 괴수의 등장에 이들은 서둘러 길드를 찾아가 이 사실을 보고하는데,
ウロボロス、まさかこんなところに。
그런데 어째선지 우로보로스란 이름을 듣자마자 헬레나 표정이 똥 씹은 강아지 마냥 일그러지기 시작하더니
これが森に落ちてました。おそらく邪竜の鱗です。
남주가 주워온 우로보로스의 비늘 조각을 눈으로 목격한 그 순간
ライ君、逃げて！
갑자기 정신을 잃고 쓰러지는 헬렌이었죠.
あ、あのヘレンさんの容体は？
大丈夫、気を失っただけよ。
그렇게 헬렌의 병간호를 마치고 나온 어머님께 자초지종을 들어보니 사실 그녀는 이들의 친딸이 아니라는데,
覚え ていたのは名前だけで、じゅうごねんまえスヌース川のほとりで倒れているのを私と夫が見つけたんだよ。
하지만 도움을 주고 싶어도 그때의 충격 때문인지 기억상실증에 걸려버린 바람에 앞날이 막막한 상황.
覚え ていたのは名前だけで、唯一持っていたのがその ローブ
俺調べてみます。
え？
하지만 그렇다고 이대로 포기하면 남주가 아니지. 그저 우로보로스와 연관이 있을 거란 쥐똥 많은 단서만 가지고 정보를 수집하기 시작했죠.
俺も何かやりたいんです。とは言ったものの。
하지만 고작 평범한 도서관에 전설로만 불리는 녀석의 정보가 있을 리가 있나?
残念だけどあんたには閲覧できないよ。
심지어 피해자에 대한 정보라도 얻어보려고 해도 랭크가 쪼렙인 바람에 단칼에 거절당하는데,
私なら調べられるわよ。
え？
하지만 우리 공주님이 계시다면 얘기가 다르지.
これよ。アル君、冒険者としてやる気になったんだね。
그렇게 무사히 얻어낸 보고서에서 얻은 정보를 따르면 십오 년 전 한 마을이 사령 우로보로스에 의해 무참히 멸망을 맞이했답니다.
昔に消 滅したはずの 邪竜ウロボロスの鱗。
ホノル村か。さすがに今からじゃ遅いな。明日調査に向かうか。
うん、わかった。
ええー、来るのファルも？
그러게 다음날 곧장 공주님과 함께 보고서에 적혀있는 호놀 마을로 향하는 남주였는데,
ん？
그런데 그 순간 남주의 귓가에 들려오던 의문의 목소리, 그러게 서둘러 목소리가 들려오는 장소로 향하자
お兄ちゃんは俺の声が聞こえるんだね。
그곳엔 웬 유령의 형태를 한 의문의 소년이 기다리고 있었죠.
ところで兄ちゃん、そのローブは？
え、俺は冒険者ギルドの受付のヘレンさんって人からもらったんだ。
あ、そうか、道理で。そいつは俺が生前着てたものだよ。
녀석의 이름은 라이, 이 마을의 유일한 생존자인 헬렌의 하나뿐인 동생이었으니
頼む、姉ちゃんを助けてくれ。
지금으로부터 십오 년 전
なんだこれ。
평온한 인생을 살아오던 이들 앞에 갑자기 나타난 사령 우로보로스.
あっち行け。
我を恐れぬその振る舞い腹立たしい。根こそぎ刈り取ってくれよ。
인간의 공포를 먹고 사는 녀석은 순식간에 마을 사람들을 몰살시킨 후
姉ちゃん！
끝까지 도망치던 헬렌과 라이 앞에 나타나 어째선지 라이만 죽이고 헬렌만은 살려주었는데,
姉ちゃん、逃げろ。
いい顔だ。人間の絶望は心地よい力が湧き上がる。
녀석의 목적은 자신의 공포를 유일한 생존자인 헬렌이 널리 퍼뜨리는 것.
十五の歳月の後、再び貴様の前に現れ、町もろとも根絶やしにしてくれよ。
그리고 시간이 지나 자신의 힘이 떨어졌을 때 다시금 헬렌을 찾아가 그 주변 사람들까지 몰살하며 다시금 힘을 얻으려는 아주 악질스러운 계획이었으니,
あいつは今姉ちゃんとその近くにいる人たちを狙っている。だからなんとか止めてほしい。
그리고 하필이면 녀석이 약속한 십오 년 후가 바로 오늘이라고 말해주는 라이. 그러게 이들은 서둘러 마을로 돌아와 헬렌을 만나보려고 했지만
ヘレン。ヘレン？
그녀는 이미 과거의 기억을 되찾고 우로보로스를 만나러 간 상태였죠.
久しいな小娘。じゅうごねんぶりだな。
そうだ、私のせいだった。どうしてこんな大事なこと忘れていたの。
과거의 기억이 돌아오며 동생을 지키지 못했다는 죄책감에 사로잡히는 헬렌.
<laughs> 何を今さら。貴様のせいで弟は死んだ。我が牙に貫かれ、さぞ苦しかったであろうな。
그렇게 결국 차오르는 죄책감을 견디지 못하고 그녀가 스스로 목숨을 끊으려는 그 순간,
はあ、どうにか間に合ったみたいですね。
역시나 영웅처럼 남주 등장!
なんだ貴様は、邪魔をするな。
하지만 아직 안심하긴 이릅니다. 녀석과 남주의 스탯 차이는 무려 다섯 배. 아무리 최강의 힘을 가진 남주라 하더라도 애초에 지라고 만들어놓은 존재를 이길 수는 없는 노릇.
ハルくん、もうやめて。これ以上誰かが私のせいで死ぬのは嫌なの。
違う！
하지만 절망에 빠진 헬렌에게 동생이 남긴 유언을 전하기 시작하자
俺は姉ちゃんの命を助けられて後悔なんてしてない。
자신이 죽은 것은 절대로 누나 탓이 아니며 스스로 자책하는 것을 그만두고 자신의 몫까지 행복하게 살기 원한다는 동생의 유언을 전달하자
な、何をしている。
그 순간 절망뿐이던 헬렌의 마음에 희망이 피어나기 시작했고 그와 동시 사령에게서도 힘이 조금씩 빠져나가기 시작했죠.
ねえ、邪魔だこ
그렇게 운명을 직감한 듯 마지막 공격을 해오는 녀석에게 젖먹던 힘을 담은 펀치를 꽂아버리며 상황은 마무리되는 건가 싶었지만
あらら、今ので決めるつもりだったのに。
그 사이 헬렌의 정신을 지배하고 남주를 공격해오는 우로보로스. 덕분에 영문조차 모르고 다시금 위기에 봉착한 그 순간 이번엔 하늘에서 성룡 미라주가 강림하시죠.
心を乱すな小僧。
그리고 쇠약해진 자신을 대신해 저 악랄한 사령을 죽여달라며 힘을 전수해주는 미라주. 하지만 문제는 상대가 여전히 헬렌의 탈을 뒤집어 쓴 상태라는 거. 아무리 적이라도 가녀린 녀석을 직접 때릴 수는. 그딴 거 알바노. 우리 남주 앞에선 직접 기른 야채를 빼곤 똑같은 생명체에 불과할 뿐.
ヘレンさんの目が俺に訴えてきたんだ。
그렇게 남들에게 더 이상 상처 주기 싫으니 사령과 함께 죽여달란 그녀의 부탁을 남주가 눈물을 머금고 받아들이려는 그 순간 끝까지 패배를 인정하지 않고 남주의 몸을 침식하려는 우로보로스.
これでもう誰にも邪魔はさせぬぞ。
하지만 녀석이 생각지 못한 단 한 가지 변수가 존재했으니
な、なんだと。
금바로 남주의 마음은 오직 농사일로 가득 들어차 있어 절망이 들어설 틈 따위는 존재하지 않는다는 것이었죠.
付け入る隙がなさすぎる。
그렇게 되려 절망에 빠진 우로보로스의 영혼을 젖먹던 힘까지 짜낸 미라주의 마지막 공격으로 정화시켜버리며 길고 길었던 이들의 싸움은 드디어 막을 내리게 됩니다.
アル君、気がついたのね。よ
그렇게 다시금 병실에서 눈을 뜬 남주.
かった。
心配かけて悪かったよ。
그리고 다행히 사령 우로보로스는 사라졌지만
ただちょっと。
おお。
어째선지 헬렌의 몸속에 남아있는 우로보로스의 힘.
そ、そ、そ、そ、その手。
하지만 뭐 온오프도 가능하고 문제가 있는 것도 아니니 메데타시 메데타시.
功労者にして勇敢な冒険者アル・ウェインに。
그렇게 마왕군 간부에 이어 사령 우로보로스까지 토벌했으니 이젠 다시 본업으로 돌아와야겠죠.
うまい、うますぎる。
그리고 그러던 와중 난생 처음 먹어보는 존마탱 토마토를 발견. 사장님께 비결을 물어보니 때마침 남주의 고향인 루르그에서 나는 비료가 핵심이라고 말해주니 곧바로 발걸음을 옮기는 남주. 그리고 어디 페로몬이라도 뿜어져 나오는지 이번엔 달린 오크에게 딱 하고 찍혀버려 원치 않는 개통을 해버리기 직전.
그런 남주를 구해주는 카와이한 팥뚜기.
はい、とりあえず水でも飲んで。
그녀의 이름은 루리. 때마침 루르그스 마을에 나타난 마물을 토벌하기 위해 발걸음을 옮기던 그녀는 딱 봐도 약해 보이는 남주를 위해 보디가드 역할을 자청해왔는데,
今日はこの辺で野宿しよっか。
そうだな、もう日が暮れるしっておかしくないか。
그리고 어디 도라에몽한테 세벼왔는지 그녀가 갖고 있던 차원의 주머니 덕분에 편안한 예영까지 즐기며 이런저런 얘기를 나누던 도중
僕、実は勇者の子孫なんだ。
뜬금없이 자신이 용사의 자손이라며 커밍아웃을 갈겨버렸으니.
それ大丈夫なのか？
え？
勇者の子孫って言っても女の子には変わりないわけだし、もし何かあったら。
하지만 거기에 족밥처럼 놀라지 않고 남주가 무심한 듯 flirting을 갈겨버리자 난생 처음으로 심장에 콩닥거림을 느끼게 된 루리짱이었죠. 그렇게 다음날
到着。
무사히 마을에 도착하고 루리와 간단한 작별 인사를 끝으로 고향집으로 향하는 남주. 그리고 두 번 돌아왔단 뼈마디가 남아날 것 같지 않은 찐득한 엄마의 포옹에 이어
てめえ、人様の妻に何しや。
질투심이 존나게 심해 아들조차 못 알아보고 죽방을 후려갈기는 사이코 아빠의 환대를 받으며 오랜만에 여유로운 시간을 보내게 되는데,
はい、あーん。
ひ、一人で食べられるって。
母さん、これは俺のご飯か？
그렇게 오랜만에 집밥도 먹었겠다 루리에게 들은 마물 얘기가 신경 쓰였던 남주는 죽다 살아난 아빠에게 상황을 물어보지만,
いやー、そんな噂聞かないな。そもそも最近魔族自体見かけてないしな。
음, 뭔가 착오가 있는 듯 보입니다. 어쨌든 다음날
にがりゲットだぜ。
무사히 목적인 소금을 겟도한 남주는 다시금 루리짱을 만나보려고 하는데, 그 순간 들려오는 비명소리를 듣고 광장으로 달려가자 뱀눈의 사내가 파란머리 여자애가 숲속에서 마족과 싸우는 걸 목격했다 말해왔으니, 그렇게 서둘러 남쪽에 위치한 환영의 숲으로 향하는 남주. 그리고 거기서 마우사 고군분투를 하고 있는 루리짱을 발견한 그 순간
ご立派ご立派。
인간의 모습으로 둔갑하고 이들을 속인 마족 로키가 등장하죠.
まさか。
ようやく気づきましたか。勇者失格です。
녀석의 목적은 역시나 용사 루리.
用があるのは僕だけなんだろ。なんでアル君まで巻き込んだんだ。
いや、むしろ彼の方が重要でね。
가 아닌 남주. 마왕군 간배에 이어 사령까지 쓰러뜨린 남주의 싹을 미리 잘라버리려 했던 것이었는데,
脆い、脆すぎる。
용생 루리조차 단번에 제압해버리는 압도적인 실력자.
사룡 우로보로스는 귀여운 댕댕이처럼 보일만한 넘사벽급 강함에 남주 또한 속수무책으로 무너지기 시작했는데,
そろそろ終わらせましょうか。
그렇게 아무리 죽여도 그 자리에서 번식을 하는 듯 무한히 생성되는 괴물지렁이들에게 결국 제압돼버리는 남주.
さて、申し訳ありませんが、あなたは不要ですので、ここで死んでいただきましょう。
그리고 용사로서 사명을 다하지 못해 죄책감에 빠진 루리마저 목숨을 잃어버리기 직전, 어째선지 하얀색 가루가 되어 부셔지는 지렁이 마물.
これは
にがりだよ。
にがり？
그렇습니다. 지렁이의 천적은 바로 소금. 남주가 짊어지고 있던 소금에 지렁이와 만나 삼투압 현상을 일으킨 것이었는데,
なるほど、さすが農民ですね。ですがその傷では攻撃するどころか、もはや立っているのが精一杯のはず。
그리고 이 하늘이 내려주신 천금 같은 기회는 남주가 다시금 맞서 싸울 상황을 만들어주었고,
そうだ、僕はいつも思っていた。
그런 남주의 모습을 바라보며 지금껏 반쪽짜리 용사라며 스스로 자책해오던 루리는
僕も諦めない、絶対に。
지금껏 간과하고 있던 용사로서의 가장 큰 덕목인 중꺾마를 깨달으며 진정한 용사의 힘을 각성하죠.
全身の力。
生誕祭セイグリッドイート。
그렇게 용사만의 전용 스킬로 무사히 로키톱을 완료!
お疲れ様、ハルくん。ゆっくり休んでね。僕は君に惚れちゃったみたい。
쓰러진 남주에게 남몰래 사랑을 속삭이며 다시 한번 세상을 구해낸 이들이었죠.
大好きだ よ、ハル。ハル、行かないで。
離して母さん。
자, 그렇게 문제되던 마족 녀석도 쓰러뜨렸겠다. 다시금 마을로 돌아가려는 남주.
あ、やっと来た。遅いよ。
悪い。
그리고 용사의 자손인 루리를 어디 그냥 방치할 수는 없으니 결국 마을로 데려오며 진정한 하렘을 만드는 남주였는데 개부럽다. 과연 남주에겐 앞으로 어떤 일들이 기다리고 있을지. 빠르디 빠른 스토리 전개와 코믹한 요소가 합쳐져 나름 신선한 재미를 주었던 작품. 농사밖에 모르지만 주변의 히로인들이 끊이지 않는 불온 남주의 뒷내용이 궁금하시다면 농민 관련 스킬만 올렸는데 어째서인지 강해졌다. 한 번쯤 보시는 걸 추천드리며 다음번엔 더욱더 재밌는 작품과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의 모든 하루 행복만 가득하시길 기원하며 그럼 이만.